왜 따뜻해지지 않는 거지? 이런 날 감자탕 하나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 포장 나왔습니다. 인간적으로 날씨 너무 추운 거 아이가? 빨리 집으로 가야지. 빨리 집으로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 고담탐이야. 감자탕 하나 포장해왔습니다. 이제 세팅해가지고 바로 때려보겠습니다. 오케이, let's go! 깍두기도 챙겨주셨네. 오케이, 소스, 젓가락, 일회용 젓가락 이거 안 써, 안 써. 다 버리고. 와우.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. 싹 짠. 전 이 그릇 좋아합니다. 이거 딱 양은에다 팍. 김치 짠. 김치 딱 옮겨 담아가. 안 들어 먹다가 막 먹다가 흘리면 끝장나는 겁니다. 끝장나는 거. 한 톨의 밥알도 놓치지 않겠다. 밥상 말아놓고 고기는 발굴해서 밥에다 바로 넣겠습니다. 그게 맛있을 것 같아요. 고기 발굴 작업 시작! 바로 뜯어주고 고기 넣어. 여기 고기 막 뜯어갖고 여기 팍 넣는 거야 여기다. 맛있네. 살아있네. 이거 다 맛있겠구만. 큰일 났다. 뼈 발굴 완료. 치우. 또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자, 고기까지 옮겨 담았고 이제 진짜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음료수도 빠졌구만. 아이고, 음료수 보자. 오늘은 뭐 먹지? 오랜만이다. 나랑드사이다. 너와 함께 하겠다. 오케이. 오랜만이구만. 바로 팍 쫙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허. Let's go! 맛있겠다. 고기 딱 해가 이렇게 딱 띄어갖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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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나? 이렇게 이렇게. 이게 바로 고기국밥이야. 감자탕 고기국밥. 오케이. 아, 아, 살아있네. 김치도 팍. 고기에다가 바로 김치 올려줍니다. 김치 딱 올려서. 한 숟갈 푸고 김치 딱 올려서 바로 입으로. 밥이랑 고기 위에 김치 탁. 이거는 김치 없이 딱 밥이랑만.
아, 와우. 사이다 한 잔. 아, 어우, 탄산 왜 이리 세? 밥 위에다가 김치. 어디 가노? 고기도 탁. 아하. 맛있네. 탁. 요렇게. 아이고. 김치 딱. 밥 위에 탁. 한 숟가락 시원하게 퍼서 바로 입으로. 어허. 이렇게 흘리지 않게 통통통통통통. 어이, 에헤이 에헤이. 이 상태로 바로 입으로. 확실히 밖에 추울 때는 감자탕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딱 먹으면은 약간 몸이 뜨뜻해진다 해야 되나? 괜찮아요. Good. 아하. 김치 다 올려서 이 상태로 입으로. 오늘 탄산 왜 이리 세지? 나랑도 네 녀석. 탄산이 장난이 아니에요. 장난이 아니야. 탄산이 살아있네 오늘. 와. 끝! 확실히 감자탕은 먹다 보니까 술이 한 잔 땡기긴 하네요. 다음에 반주를 하면서 한 잔 때려봐야 되겠습니다. 탄산 왜 이랬어요? 오케이. 어우, 잘 먹다. 어우. 네, 오늘은 이렇게 감자탕 포장해 와서 먹어봤습니다. 괜찮네요. 역시. 오케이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Next time! 끝!
오케이.